자연수 n에 대하여 y는 x분의 삼 위의 점 n, n분의 삼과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표현하겠습니다. N, n분의 삼과 두 점 n 마이너스 일, 영 그리고 n 플러스 일, 영을 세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 에이엔이라고 하였습니다. 그럼 an 구해놓고 시작하겠습니다. 에이엔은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겠죠? 밑변의 길이 이겠죠? 높이 n분의 삼입니다. 자, 따라서 이렇게 계산해주면 얘는 n분의 삼이 되겠네요. 자, 이것에 대한 넓이라고 할 때 시그마, 우리가 구해주려고 하는 값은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 an의 an 플러스 일분의 구의 값을 계산해 주는 게 문제입니다. 자, 따라서 계산하겠습니다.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n은 일부터 십까지 n분의 삼에 n 플러스 일분의 삼분의 구가 되겠죠? 그러면 이렇게 없어지겠네요. 자, 따라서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 n의 n 플러스 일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것은 식이 주어져 있죠. 물론, 물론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 n제곱 플러스 n으로 나눠서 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, 이엔 플러스 일과 그 다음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나눠서 계산해도 됩니다. 하지만 조금 더 좋은 표현은 그게 아니죠. 바로 뭐냐 하면 이것은 한 개, 두 개의 합이니까 삼분의 n, n 플러스 일, n 플러스 이, 이게 조금 더 좋은 식입니다. 따라서 삼분의 십, 십일, 십이에 따라서 사가 되므로 사백사십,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. 자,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시겠으면 다시 한번 잠깐 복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는 하나의 합이므로 두 개가 됩니다. 그래서 하나, 둘 이렇게 썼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K는 일부터 n까지 하나, 두 개의 합이므로 셋, 하나, 둘, 셋 이렇게 썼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보시기만 해도 공식이 외워지죠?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세 개의 합이죠? 그럼 네 개가 되겠죠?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또 하나 알아놓으셨으면 좋을 거 잊어먹었을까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립니다. 이렇게 홀수들의 합은 뭐라고 하였죠? 그냥 이것은 n제곱입니다. 이것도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